챙겨보는 실버티비입니다. 음, 오늘은 그 사회복지개론 두 번째 시간을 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서 어, 우리가 그 사회복지 구성요소 중에 전달체계가 공공이 될 것이냐 민간이 될 것이냐, 혹은 공공과 민간이 이렇게 섞여 있는 형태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두 가지 구성요소, 즉 그 사회복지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욕구, 그리고 그 욕구를 만족시키는 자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사회복지는 우리가 보통 다른 말로 욕구학이라고도 합니다. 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몇 가지 감정 중에서 이, 어, 어떤 그 욕구, 무엇에 대한 뭐 이런 갈망, 뭐 이런 원함, 음, 이런 것이 그 바로 그 사회복지의 대상이 되는데요. 음, 그 욕구라고 하는 것은 결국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어느 어떤 상태의 결여, 결핍을 어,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 결국 이 사회복지학이라고 하는 것은 음, 사람이 갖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욕구 중에서 사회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공부하는 학문 정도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음, 보통 우리가 학교에서 사회복지 개론을 시작하면 이 욕구에 대한 공부를 가장 먼저 시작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이 모든 교재에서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입니다. 이 매슬로우는 이 욕구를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사랑의 욕구, 존경의 욕구, 그리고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욕구를 사회복지와 연관시켜서 생각을 할 때 우리는 기본적인 욕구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욕구라는 것은 결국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고 또 최소한의 인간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것이어야만 한다는 조건이 따릅니다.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지급하는 음, 어떤 기본소득 개념의 재난지원금이 바로 그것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어, 국민들의 기본적인 욕구, 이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사회적인 욕구, 그리고 기본적인 욕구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정부가 일 차 때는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수단을 어, 선택을 하고, 이 차 때는 선별적으로 보다 더 피해를 입고 보다 더 욕구가, 어, 경제적인 어려움이, 어, 극복이 되었으면 하는 욕구가 강한 사람들에게 선별적으로 지급하겠다는 방침을 정하는 것이죠. 같은 문제, 같은 욕구이긴 하지만 정부가 갖고 있는 상황이라든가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서 운영할 수 있는 재정 여건에 따라서 전 국민에게 다 줄 수 있는 보편적인 성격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다음번에 두 번째로 어, 지급할 때는 또 선별적으로 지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정부가 그 국민들의 욕구에, 기본적인 욕구에 대해서, 국민들의 사회적으로 형성된 기본적인 욕구에 대해서 탄력적이고 즉각적으로 이렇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은 보편적이냐 뭐 선별적이냐 하는 것은 어, 똑같은 욕구에 대한 어, 대처라도 그 어떤 사회적인 환경이라든지 해당 정부가 운영할 수 있는 재정, 재정의 어떤 능력, 여력에 따라서 충분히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회적인 욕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사회적인 욕구라는 것은 단순한 구조를 가졌던 농경사회가 진화되면서 복잡한 구조를 가진 산업사회가 형성이 되어졌죠. 이러한 산업사회, 구조적으로 보다 복잡한 산업사회 속에서 발생이 되는 욕구, 즉 그것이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발생된 욕구라서 우리는 그것을 사회적인 욕구라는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죠. 뭐, 뭐 교통사고라든가 산업재해라든가 뭐 환경오염이라든가 대량 실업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얘기합니다. 이 사회복지 공부하는 분들이 어 뭐 대부분 우리가 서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티트머스라는 아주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이 티트머스는 바로 이러한 사회적 욕구를 비복지라는 단어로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위에는 상당히 다양한 욕구들이 존재합니다. 어, 이 욕구들을 충족하는 것이 결국 사회복지인데요. 이 욕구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격이 개인적인 욕구인지 아니면 사회적인 욕구인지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 충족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산업사회에서, 현대사회에서 앞으로 또 사 차 혁명이 도래하는, 이미 뭐 시작되었죠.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계속 변화하고 진화해가죠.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들이 갖고 있는 사회적으로 도출이 되는 혹은 개인적으로 파악이 되는 욕구들은 이것이 단순하게 개인적인 요인에, 개인적인 욕구에서 비롯됐다 혹은 사회적인 욕구에서 비롯됐다라고 아, 간단하게 정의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점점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산업사회가 진화될수록, 자본주의가 진화될수록, 또 복잡한 욕구들이 어, 앞으로 등장할수록 이 사회복지학, 즉 이러한 욕구를 어떻게 충족시키고 만족시킬 것인가에 대한 어, 연구를 하게 되는, 공부를 하게 되는 사회복지학이 점점 더 그 중요성을 더해 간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회복지 구성요소의 마지막인 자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원이라 하면 결국 사회복지 대상인 개인이나 가족, 사회 혹은 국가 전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욕구에 대해서 어, 충분히 만족시키기 위한 어떤 자원, 소스를 얘기하는 것이죠. 네, 이것이 있어야, 이것을, 어, 전달 체계를 통해서 그 전달이 되어야 존재하고 있는 그 욕구가 충족되는 것입니다. 음, 결국은 이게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죠. 지디피 대비 뭐 총 사회복지비 지출 정도로 어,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작년인 이천십구 년 기준 우리나라의 그 사회복지 지출 비중은 얼마나 될까요? 뭐 아시는 분 많으시죠? 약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전에 비하면, 어, 근년에 들어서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십구 개 오이시디 회원국 중 최하위입니다. 네. 어, 이십팔 위인 아일랜드하고도 약 삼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니까 우리나라는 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음, 주요 선진국들은 대부분 약 이십오 퍼센트 안팎, 뭐, 뭐, 일 위가, 어, 지금 보면 벨기에인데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약 삼십 퍼센트가량 육박하는 그러한, 어, 전체 예산의 그 사회복지 지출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뭐, 어쨌든 이것은 객관적으로 그 국가가 사회복지에 대해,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예산 지출해서 자원으로 활용을 해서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욕구를 만족시키기, 어, 위한 노력을 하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로 활용되는 것입니다. 또 이 자원의 성격은 그 공공, 민간, 그러니까 누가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공공이냐 민간이냐 혹은 공공 민간이 섞여 있느냐 이렇게도 구분할 수 있고, 또 그 성격, 그 형태에 따라서 유형이냐 무형이냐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또 인적 자원이냐 물적 자원이냐로 구분을 할 수도 있고, 또 공급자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느냐 혹은, 어, 타의에 의해서 규정에 의해서 억지로 할 수밖에 없는, 음, 상황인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도 이 자원이, 어, 성격이 규, 어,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사회복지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사회복지 구성 요소는 욕구와 그리고 자원, 그리고 그것을 잇는 전달 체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여기서 중요하게, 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아, 아무리 그 전달 체계가 효율적이고 아무리 자원이 풍부하다 할지라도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욕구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 어떻게 그 욕구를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매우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우리 국민들이 겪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아주 단순한 한 가지의 이유이고 해, 어, 이렇게 해소되어야 할 사회적인 그리고 기본적인 욕구이긴 하지만 그것에 대처하는 우리 정부의 그 어떤 대처 방법은, 어, 뭐 이렇게 보편적인 접근을 선택하기도 했고 또 선별적인 접근을 선택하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금 그렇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회적인 욕구가 해석되는 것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 완벽하게 어떤 욕구든 충족시킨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효율적으로, 음, 전달을 하고 그 전달된 전달 체계를, 어, 통해서 전달된 자원을 통해서 그 사회적인 욕구가 보다 더, 어, 백 퍼센트에 가깝게 완벽에 가깝게 해소되고 충족될 수 있을 때, 아, 그럴 때 그 사회는 음, 건강한, 어, 생명력을 가질 수 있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현재 우리 사회에서 이슈되고 있는 그 의사나 전공의들의 욕구, 무엇으로 어떻게 규정할 수 있을까요? 뭐 매슬로우의 오 단계에 따르면 뭐 자아실현의 욕구 정도 되겠죠. 하지만 자아실현의 욕구 이상의 거의 욕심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의사라는 직업군은 사회적으로 상당한 사회경제적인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제 주위의 의사들 몇몇 분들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봐도 정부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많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의 의료체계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더 돈을 벌 수도 있는데 더 좋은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에 따르는 음, 뭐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의 의료 서비스 자체가, 의료체계 자체가 공공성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 본인들이 그 집단의 이익만 생각한다면 뭐 의사들이 말하는 거 맞습니다. 뭐 자본주의 국가에서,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원하는 만큼, 음, 서비스 제공하고 그에 따른 상응하는, 어, 경제적인 보상을 받고, 하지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다섯 가지 기본적인 것들은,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것들은, 어, 사회복지 측면에서 보면 반드시 공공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공공서비스로 유지되어야 보다 많은 국민들이 평등하게, 어, 골고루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욕구를 사-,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회적인 욕구를, 어, 만족시키기 위해서 정부나, 어, 국가사회가 자원을 전달 체계를 통해서 전달한다는 것은 그 국민들이 조금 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동일하게 공감을 하고 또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근본의 의사 집단들의 어떤 욕구, 그 표출은, 어, 그들이 갖고 있는 사회 경제적인 위치에 비추어 봤을 때, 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정부나 국가사회가 해결해줘야 하는 그런 욕구는 아닌 것입니다. 그 어떻게 보면 욕심으로까지 집단 이기주의라고까지 비춰질 수밖에 없는 그들의 어떤 그 잘못된, 제 판단으로는 그렇습니다. 잘못된 그러한 어, 사고방식에 대해서 어, 뭐 이번에 정부가 어떻게 대처할지 참 궁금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의료 서비스만큼은 네, 반드시 공공성을 가진 어, 서비스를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들이 잘 해결이 돼서 어, 보다 믿을 수 있고 접근 용이하고 또 지속 가능한 어, 공공의 의료 서비스들이 온 국민들이 어, 복지를 위해서 어, 계속 존재해 갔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